더불어민주당은 12일 해병대 채상병 사건 수사외압 의혹으로 공수처 수사를 받아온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이 주호주 대사에 임명돼 출국한 것과 관련해 이 전 장관의 출국 과정 전반을 밝히는 목적의 특검법안을 당론 발의했습니다. 민주당은 피의자 신분으로 출국 금지가 돼 있는 이 전 장관이 호주로 출국한 것은 대통령실과 법무부, 외교부 등이 조직적으로 피의자를 빼돌리려 한 것이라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박주민 원내수석 부대표 등 민주당 의원들은 이날 오전 국회 의안과에 당론으로 발의한 이종섭 특검법안을 제출한 뒤 기자들과 만나 이 전 장관의 도피성 해외 출국에 관여했을 것으로 보이는 대통령실과 법무부, 외교부에 대한 수사를 주요 내용으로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특검법을 통과시키는 것이 목표이고 총선 이후에도 국회가 가동되는 기간이 있으니 그동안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항간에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는 말이 있다며 대통령이 직접 의혹의 대상자인 만큼 특검법 거부 행위는 자제해야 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민주당은 이 전 장관의 출국 관련자들에 대한 고발과 함께 탄핵 추진도 예고했습니다. 홍익표 원내대표는 이날 원내대책회의에서 관련 상임위를 열어 국기문란 행위에 대한 진상규명과 함께 특검법은 물론이고 외교부와 법무부 장관을 포함해 관련자 전원을 고발 조치하고 장관 탄핵도 적극 검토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매일TV 뉴스입니다.